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민정입니다. 요즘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과 맞벌이 부부들에게는요, 일일이 김치를 담궈 먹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. 이럴 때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아삭 배추김치입니다. 씹을 때 아삭아삭 소리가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모든 재료가 100% 국내산으로 만들어졌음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우리 어머님의 손맛을 연상케 하는 20세 이상의 어머님들의 장인 정신과 정성으로 담았습니다. 직접 끓인 천연 육수와요, 손수 만들어진 양념으로 살아있는 손맛으로 최상의 김치로 생산되고 있다는 거 거듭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2008년 11월에는요, 전국 시니어클럽 우수생산품 경연대회에서 당당히 대상을 차지한 제품입니다. 그런 만큼 믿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나 아삭아삭하면 아삭김치라고 이름이 붙여졌을까요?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. 일단 김치는요, 손맛이거든요. 제가 찢어서 <laughs> 맛을 보겠습니다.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일품입니다, 여러분. 밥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이 저절로 생각이 들 정도로요. 너무 맛이 좋은데요. 배송도 여기 보이시는 아이스박스에 배송이 되어서 국물 새지 않게 일일이 체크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안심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